아, 살이 더 쪘습니다. 병원 갔을 때 107.7인가 8 나왔는데 지금 108이 넘었어요. 평소랑 똑같았는데, 아, 이게 뭐, 아, 짜증나. 회사 일도 안 되고 뭐도 안 되고 짜증나. 여러분 보시죠. 살은 아예 안 찌고 더 쪘어요. 요즘 뭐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는 것도 많긴 한데, 아, 뭐가 짜증나네 계속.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거 볼펜처럼 이게 있네요, 이번에.
어머, 저거 뭐야?
한참 들어가.
어, 한참 돌아가네.
하나, 둘, 셋. 한참 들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요번에 맞을 때는 뭔가 여태까지 못 느꼈을 때 뭔가 훅 하고 들어온 느낌이 나긴 합니다. 아, 이게 1mm부터가 좀 효과가 확 오는 게 기대됩니다. 지금 다시 살이 맞으면서 살이 쪘잖아요. 기대가 됩니다. 또 한번 지켜보시죠. 자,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저번 주에 술을 많이 먹었더니만 도로아미 타무이 됐습니다. 술을 많이 먹으면 가끔 제가 술을 자주 안 먹는데 한 달에 한 2번 정도 많이 마시거든요. 많이 마시면 그냥 몸무게가 안 빠지고 그냥 유지만 돼요. 유지만.
너 고추 이거 안 먹어? 고추?
앞에 다 잘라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섞어야 되는데. 여기다.
웅 하시더니 바꾸자고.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그게 있대요. 이제 회사 나가실 때 한.
아?
천천히 다 먹어.
갈비 갈비 갈비야. 갈비 갈비 갈비야.
네, 오늘은 7월 24일. 원래 어저께 맞았어야 되는데 어저께 너무 피곤해서 깜빡했어요. 지금 10주를 지나서 11째 주로 가고 있는데 살이 안 빠져요. 저 일부러 술도 잘 안 마시고 아침마다 그 따릉이도 타고 있는데 안 빠집니다. 왜 그러죠? 다시 이제 11째 주를 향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피난다. 오늘은 7월 30일. 살이 별로 안 빠졌어요. 이거는 회사 스트레스로 밥맛이 없어가지고 밥맛이 떨어져가지고 안 먹어서 빠진 것 같고요. 여기 배에 하도 맞아갖고 배가 좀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팔뚝에 맞고 남으면 배에 맞을게요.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 조금 남았습니다. 조금. 이것도 맞을게요.
다이어트 도시락 많이 안 빠졌네요.
네.
1kg. 일단은 올립시다.
네.
다른 거 뭐 메스껍거나 그런 불편한 증상 없으시죠?
저는 <laughs> 부작용이 없어요.
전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올려야 돼요, 올려야 돼요.
네.
4단계로 해서 1.7로 해서 보실게요.
네. 네.
걱정 마세요.
네. 이번에 이렇게. 아, 오늘 이제 용량을 조금 더 늘렸고요. 살이 안 빠졌어요. 술도 저 정말 잘 안 먹거든요. 예. 그리고 과자도 많이 줄었고 점심에 다이어트 도시락 있잖아요. 먹는데도 아침에 요즘 너무 더워서 퇴근할 때 자전거를 좀 못 탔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그리고 지금 스트레스도 이빠이라서 지금 그것도 하면 지금 한 10kg 빠져야 되는데 살이 좀 많이 안 빠졌습니다.
네, 일단 1.7 용량을 늘렸으니까요. 제가 1.7 이후에 2.4거든요. 2.4까지도 계속 가볼 겁니다. 왜냐면 저도 이제 회사를 어떻게 이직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야 돼요. 이직하려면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몸도 중요하고. 왜냐면 자기 관리를 못한 사람은 안 뽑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은 사람일수록. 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리얼하게 제 돈 주고 제가 아는 40대 중반 아저씨입니다.